Any of these toasted?
Yes, please.
나도 모짜렐라.
Yeah, but both are mozzarella. Thanks.
예, 맛있겠다.
Salt pepper?
나
No, it's fine. Thank you.
라면 안 샀다. 컵라면.
아! 컵 샀으면 초과가.
맞아. 안 사길 잘했지. 일주일 날 식량들.
다음 주에 사.
근데 얘가 너무 비쌌어. 참기름.
7점 뭐 몇 아니야?
응. 한인마트 53.46불, 알디 35.51불, 서브웨이 16.36불. 이거 다 하면 100불이지. 이거 다 해서 100불이야.
응.
박수!
짝짝짝. 아니 안 먹었어?
나 이제 먹는 거 찍는데.
이제 먹는 거야? 나 이미 반 했었어.
벌써?
어.
겁나 빠르네. 이거 진짜 맛있겠다.
날씨가 좋다, 야.
진짜 똥조합을 먹는 거야.
어.
그러니까 자꾸 조합을 모르는 거야.
완성. 근데 맛이 없어도 자기는 이걸 먹어야 된다라는 거지. 오씨.
네.
궁뎅이가 다 탔네. <laughs>
이거는 다 먹었다.
남편 이거 먹기 싫으면 치즈 빨리 녹여줄까? 저기다가.
응. 아니, 시간 있으니까
골때이네. 갑자기 눈 떴는데 갑자기 이게 생각나는 거야. 나는 원래 또 하고 싶으면 또 해야 되잖아.
골 때리는 거다.
이거 못 살리겠다. 이거 버려야겠다.
뭐.
오늘의 절밥.
이 깡패 새끼야! 순대장사지 무슨 깡패냐 이 새끼야! 집값은 너가 못했죠? 우리 영주 얼마나 잘 것인지 보란듯이 내가 것인지.
내가 잘 재웠지?
결혼해서 답이 나오면.
응.
내가 고기를 콕콕 잘 재웠지, 여보.
응. 웃긴 거였어, 그거? 그, 찌개는 보이는데, 음. 제주,
오이랑 샐러드랑 먹기 싫어서 쌈장 꺼내서 오이랑 먹는 사람은 자기밖에 없을걸?
왜? 많으니까?
진짜 까탈스럽네.
까탈레?
진짜.
내 브이로그에 맛있는 게 자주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거 잘 찍어줘야 돼. 먹어?
뭐래?
응.
자기는 이거 두 개 먹고 싶어? 스프링 롤 두 개 먹고 싶어?
둘 다 반씩 나눠 먹을 건데.
알았어.
이거 진짜 크다. 왜 안 커 보이지? 빠룽.